안녕하세요. 아줌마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지금까지 좀 많이 바쁘다가 조금 여유가 있어서 어, 이 바깥에, 예, 저희가 여기 이사와서 이쪽이 개집이랑 닭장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요 지금 아스팔트를 깔아 놓은 곳이 있는데, 아스팔트 깔아 놓은 어, 요 지점까지 원래 건물이 있었습니다. 어, 그랬는데 이제 저희가 이 정도로 이렇게 이제 어, 집하고 창고하고 일직선으로 이렇게 화단을 하다 보니까 이제 안으로 많이 들어갔죠. 그래서 저희 집 땅이 이제 밖으로 좀 나와 있는 편인데요. 어, 여기 이제 이렇게 삼각으로 화단을 만들어서 제가 이제 가꾸고 있는데, 어, 방치를 해놨더니 풀이 너무 많이 자랐습니다. 제일 처음에는 이제 흰 꽃 위주로 심었는데, 어, 제, 제가 계속 꽃을 얻어오다 보니까 심을 곳이 마땅치 않아서, 어, 화단이라 하기에 좀 부끄러울 정도로 빽빽이 그냥 심어놨거든요. 근데 오늘은, 어, 제가 아는 언니 집에서 초화를 얻어왔습니다. 근데 이제 이게, 어, 낮에는 활짝 피던데 초화가 밤에는 이렇게 어, 오므리는 것 같아요. 꽃이 하늘하늘하니 삭소롬이라는 그 꽃처럼 이렇게 공중에서 꽃이 달리는 거거든요. 이렇게요. 근데 활짝 피면은 이제 그 꽃이 너무 귀엽고 앙증맞고 이뻐요. 이렇게 어, 조그마한 곳에서도 꽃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. 이게 이제 소담스럽게 많이 올라오면 참 이쁩니다. 이렇게 어, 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제 지금 저녁이라서 봉우리를 오므린 것 같아요. 이렇게 펴져 있을 땐 참 이쁘거든요. 이렇게 요, 요거는 이제 얼마 전에 갖다 심었는데 이게 생명력도 참 강하고 좋더라고요. 저는 채송화하고 비슷하게 생겨서 제가 한번 뽑아봤는데 초화라고. 그 이제 이거는 지금 심어 놓으니까 이렇게 튼실하게 자라가지고요. 꽃대는 그렇게 많이 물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. 꽃이. 예, 오랜 동안 피더라고요. 그리고 꽃, 핀 꽃도 있고 이렇게 계속 음, 물고 있는 것도 있잖아요. 이렇게요. 이렇게 물고 있는 것도 계속 올라와서 계속 꽃을 피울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어제 또 이제 더 좀 가져왔는데요. 이게 이제 덩치 큰 거랑 제가 끊어와가지고 어제 여기에 던져놓고 제가 깜빡했습니다. 그랬는데 아직까지 살아가지고 이게 잘 살거든요. 생명력도 좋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심어놨습니다. 근데 어, 초화를 또 좋아하시는 분은 이 초화만 심는다고 그래요. 근데 이게, 이게 그 잎이 소나무처럼 또 채송화처럼 생겼어요. 근데 어, 채송화는 여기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가지가 이렇게 옆에 번져가지고 줄기가 이렇게 보이잖아요. 근데 이거는 줄기가 잘 안 보이고 잎이 또 그 소나무 잎처럼 비슷해요. 채송화하고 질감은 비슷하고 잎은 그렇게 생겼습니다. 그렇게 이렇게 어, 번지고 또 씨가 떨어지는지 옆에서 이렇게 새끼를 많이 치거든요. 그것을 제가 다 예, 뽑아다가 지금 심어놨어요. 이렇게 이 눕혀놔도 이게 금방 이런 식으로 서서 잘 이렇게 튼실하게 커주는 꽃입니다. 그래서 초화 어, 어디서 보시면 초화도 갖다가 화분이나 이런 데 심어도 이쁘고요. 화단 같은 데 해놓으면 하늘하늘 어, 진분홍 보랏빛이 좀 나죠. 진분홍 이 색깔의 꽃이 이렇게 공중에서 달리는 꽃입니다. 한 번쯤 키워보시면 좋을 듯 해요. 또 번식도 잘 되고 생명력도 강하고 그렇습니다. 이상입니다.